안녕하세요. 오늘은 프레디 피자가게 피규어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나이트메어 버전인데요. 짜잔! 프레디입니다. 그냥 프레디. 나이트메어 프레디인데 되게 맨들맨들하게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막 아무것도 돼 있는 것도 없고, 네, 요렇게 생겼고, 그리고 그냥 일 탄 프레디보다는 되게 무섭게 돼 있어요. 아주 무섭죠. 발은 되게 괜찮아요. 잘 빠져요. 근데 툭 하면 빠지죠? 그리고 목이나 관절은 아주 잘 돌아가는 거예요. 그 다음은 보니입니다. 네, 보니는 네, 한쪽 다리가 없네요. 예, 껴주고 네, 보니입니다. 오, 보니. 무서운 보니. 보니는 게임에서는 조금 무섭게 많이 등장하죠? 그 다음은 치카. 치카입니다. 치카는, 오, 치카는 되게 무섭게 돼 있어요. 나이트메어 치카라 그런지 여긴 찢어져 있고요. 오, 이거 뭐지? 이거가 앞에 있는 건 찢어져 있고요. 컵케이크, 컵케이크를 들고 있습니다. 오, 무섭네요. 그 다음은 바로 폭시. 폭시고요. 예, 기존 프레디 시리즈들보다는 되게 무서워요. 얘네들 다 나이트메어는 악몽이니까 무섭게 돼 있죠? 폭시는 되게 깔끔하게 돼 있어요. 다른 애들보다. 음. 얼굴도 딱 깔끔하게 돼 있고, 요거, 근데 요거만 빼면은 돼요. 그리고 갈고리도 잘 돼 있고, 다리도 잘 돼 있고. 그 다음은 맹글. 근데 맹글은 그 왜 한쪽 팔이 없냐면은 이거 보세요. 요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요거 있는 걸 잃어버렸어요. 아, <laughs> 잃어버렸어요. 안 돼. 한쪽 팔만 막, 한쪽 팔밖에 없네요. 아, 아까워요, 아까워. 그래서 이거밖에 못, 못했고요. 그 다음은 마지막 상자 퍼펫. 오, 퍼펫입니다.
퍼펫. 퍼펫은 이거 보세요. 되게 무섭게 돼 있어요. 눈물을 흘리고 있고 입은 크게 돼 있고 입술도 있어요. 손은 뾰족하게 돼 있고 조금 따가워요. 그리고 고무 재질이에요. 다른 애들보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걸로 돌아오겠습니다. 바이바이.